에스형 내가 신호 보낸다. 딱 기다려. 지금 이거야. 짜잔. 님들 hi hi, 벡스마스터예요. 오랜만에 올리는 영상이네요. 오늘은 콩드리 벡스를 해볼 거예요. 다른 벡스 하시는 분들 전적을 보다가 발견했는데 한번 써보면서 리뷰해볼게요. 이번 상대는 제이스예요. 어? 니달리의 이렙갱은 귀한데? 노플 나이스구. 니달리 형이 괴롭혀준 거 확실하게 굴려줄게요. 콩콩이도 아프지? 어? 그래 그래. 얌전히 집에 가라고. 달리형 드리블 좋고. Good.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맞네. 제이스 형. 난 달리 형이 있다고. 아, 아니 창을? 콩콩이. 캬. 콩콩이 평타 맛있네. 아, 잡을만한가? 씨에스는 못 참지. 아, 형이 왜 거기서 나와? 저런 신지드 좀 까다로운데. 까비. 콩콩이. 댕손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들켰나? 불치형. 그랜 맛있고. Good. 콩콩이. 캬. 막타냐미. 어? 제이스 형 나 무시해? 탈진 빠졌고. 건강 예쁘게 나오죠? Good. 힐을 너무 많이 먹었는데.
캬, 유치형 잘하네. 천천히 다음 공각 봐줄게요. 탈진 에반데. 아? 이즈리얼이 생각보다 세네. 지디형 천원은 나쁘지 않아. 아까부터 불치형 그랩이 아주 날카로워. 바론 너무 좋고. 아? 아니, 바론 먹고 너무 긁혔다, 형들. 잡았죠? 끌어. 어? 에바야. 어, 그래 그래. 욕 먹으면 괜찮아. 아니, 안 되겠다, 형들. 내가 보여줄게. 어? 에바야. 우리 형들 나 있다. Good. 흠. 이거 맞아? 어딜 들어와? 콩콩이. 초. 초. 어쭈. 초. 어때, 아프지? 아, 이게 끌리네. 침착하게 큐 이타만 피해주면 이겨요. 콩평. 콩평. 확실하게 해줄게. 아, 렉사이 형풀 아껴줄라 했는데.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갓을 피해주고. 아, 이걸 죽어주네. 미안해, 형들. 어? 이게 큐가 안 맞아서 공포가 없네. 죄송합니다, 형님들. 이거 바위게 오겠는데?
반응 못하게 확실하게 잡아요. 리신형 꼴이 좋아. 어? 아니 사일형 너무 막 들어오는 거 아니야? 침착하게 바루스형 살려주고. Good. 헉! 아? 아니, 내가 왜 일 등이지? 콩콩이 리안드리 딜이 이상한데? 오늘 게임 느낌이 좋아. 이거 상대 바론 치겠다. 에스형 내가 신호 보낸다. 딱 기다려. 지금! 캬! 끝까지 봐. 아니 무슨 초시계가 다 있네. 까비. 그래도 내 똥은 내가 치운다. 이번 한타만 잘하면 돼. 공포 미쳤고. 아펠 다운. 욕 먹겠는데? 어? 아니 마공용아, 슬로우 너무하잖아. Good. 가오리? 캬? 가오리 형 나 있다. Good. 이걸 역전하네. 일 등 캐리. 오늘 후식은 벡스 서폿이에요. 그 포지션으로 서폿 나오면 한 판씩 해보고 있어요. 어때 아펠형? 아프지? 푸시 밀리면 계속 맞는 거야. 이렇게 이즈리얼이랑 반대쪽에서 스킬 날려주는 거예요. 어? W가 없는데.
키보드만 아니었어도. 낙한 쉴드 뭐야? 어? 리산형 도망가! 내가 대신 죽을게. Airborne 좋은데? 캬! 희생 좋았다, 그쵸? 응, 미니언 뒤에 있어도 맞는 거야. Good. 어? 앞점멸을 써? 형들은 손해 좀 보자. 이거야. 벡스를 무시하면 안 되지. 오늘따라 신지드가 왜 이렇게 많이 보이지? 응, 공포야. Good. 이거 잡아볼까? 어? 지드 형은 top 버리고 어디까지 오는 거야? 지드 형 이건 진짜 선 넘었지. 리산형 기가 막혔고. 들어가고. 어? 이렇게 싱겁게. 벡스 서포 캐리죠? Good.